아, 갑시다.
화이팅.
들어가자 들어가자.
<laughs>
들어가자이.
가자.
뭐야, 바로 올랐네?
아, 렉.
뭐야.
노블 좀 쓸게.
예.
됐다.
계속 와리가리 하네요.
그러게요.
들어오세요. 37초.
네. 갑니다. 3, 2, 1, 지금 바로 쐈어요.
27초 풀려요.
와, 렉 뭐야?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요.
풀려요.
아이고, 왼쪽 왔네?
어, 렉 봐.
와, 렉 무슨 일?
이거
찍어요.
찍어요.
아크 때문에.
찍어요. 오른쪽으로 유도.
흰색 옵니다.
찍어요.
장벽.
뭐 좀
찍어요.
찍어요. 둘 겹쳤어요.
패면 될 것
아이온 찍어요.
둘 겹쳤어요. 둘 겹쳤어요.
오케이.
확인.
아이온 오른쪽.
패면 되지 않나?
아이언 키고 딜할게요.
찍어요.
주고.
찍어요.
피했다.
저 검은색 팰게요.
저도 검은색 패는 중.
흰색, 흰색.
찍어요, 찍어요, 찍어요.
잡고 있는 중.
아이온 찍어요.
잡고 있는 중.
또 올라가냐?
찍어요.
번개.
엄마야.
번개.
둘 겹쳤어요.
아,
오케이.
아, 개 아프다.
아이온 왼쪽. 아이온 왼쪽. 오, 얄자 찍었고.
둘 다 가운데 쪽에 있는데?
오른쪽에 있어요.
다 잡았어요.
오른쪽. 마무리.
다 잡았어요. 오케이, 컷.
오케이, 끝.
나이스.
나이스.
끝까지. 감자 안 돼.
아, 데카 한 개 까였네.
저도 해도 까여가지고.
한 개쯤이야 뭐 괜찮죠.
한 개쯤이야, 뭐.
2패 입장. 입장 시간이 26초.
팔 버프 걸었어요.
57분 16초부터 보는 걸로 할게요.
스펠 썼어요?
네, 감사합니다. 5716.
근데 진짜 죄송한데요.
네.
괜찮습니다.
안 돼요.
아니구나.
똥 마려우신가요?
지금, 아니요. 그게 아니라, 링크하고 유니언을 안 바꾼 것 같은데?
아, 그건 그냥 다 드세요. 아, 괜찮아요.
어, 아, 뭐, 50분 치죠, 뭐.
아니, 뭐, 똥 마른 거 아니면 되지 뭘.
응.
솔직히 검사가 똥 마른 거만큼 심각한 게 더 있을까요?
너무 아프다.
그거 맞지.
그것만 아니면 되지 뭘. 오, 너무 빠른데?
8, 8, 8. 늦었다. 이제 감자랑 메테오 곧 올 겁니다.
저희 근데 몇 분 쿨로 돌리나요?
아크는 그냥 볼 때마다 쓸게요.
확인.
왼쪽 감자.
자,
곧 meteor 올 듯?
네, 메테오입니다.
빠져 있을게요.
대군대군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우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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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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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
오른쪽, 오른쪽. 3분 맞출게요. 그럼 일단은 다음부터 제가
네.
저 극딜 15초.
저 20초요.
돌았음.
저 10초 남았어요.
확인.
돌면 그냥 바로 가죠.
네.
그럼 쿨 다 될 때 말씀해 주세요. 그때 융합 깔게.
10초. 저 기문지 미리 깔아놓을게요.
도는 대로 튈게요.
네, 그러면 융합 미리 깔아놓겠습니다. 융합 깔았어요, 가운데.
일단 인피는 미리 켰어요.
네,
썼어요.
네.
들어가죠.
오케이, 저 지금 돌려요.
융합 깔았습니다.
공격 들어왔어요.
아, 씨.
감자?
감자 옵니다.
아씨, 개빡치네.
아, 씨. 1패에서 아이온 쓰지 말걸.
아야. 오, 미친. 이게 맞는다고? meteor입니다.
쉘, 오케이.
두 마리. 저도 일단 쌌습니다.
어, 와, 이게 맞네.
아크는 다음 거는 끝나고 할게요.
저 저항 보시면은 말해주세요. 드릴게요.
네, 저 도와주세요.
아, 네, 썼습니다.
네.
권능 곧 옵니다, 이제. 권능 와요.
센터.
가운데.
네.
가운데.
센터, 센터.
중앙.
아, 나이스.
아, 랭보소.
이거 링 한 번만 바꿀게요.
네.
네.
아크 극딜 할게요.
확인.
아씨, 링을 바꾸고 싶은데.
이거 권능 한 번 더 보겠죠, 이거.
오른쪽 감자, 오른쪽 감자.
네, 권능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meteor 곧 와요.
네. 지금 옵니다. 한 마리, 두 마리 길게 와요.
Dispel 안 돼요? 좀 멀리 있어가지고.
아, 아파.
확인.
이제 곧 권능 올 듯?
네.
프리드 켰어요.
네.
프리드 쌓는 중.
오른쪽.
오른쪽 감자요, 왼쪽에서.
저기요.
왼쪽 감자.
감자 조심.
아, 이거 그냥 극딜 안 돌려야겠다, 이거. 3패 들어가서 그냥 극딜 돌리면 되겠다, 이거.
네, 지금 평딜로 들어가시면 돼요.
네, 평딜로 들어가면 되겠다, 이거.
좋습니다. 그럼 일단 용화 깔아놓을게요.
확인.
평딜. 바로 넘어가실게요. 용화 깔았습니다.
이거 녹스?
노화를 예방하고 탈모를 예방한다고?
아, 들리는구나. <laughs> 죄송해요.
<laughs> 아,
Meteor.
meteor.
Meteor입니다.
아, 쌤이 쓰지 말게요.
두 마리. 세 마리 길게 와요.
여기 한 마리 더 있어요. 녹스 조심.
아, 잠시만.
가운데 오셔가지고 딜 넣으시면 됩니다.
아.
용화 계속 남아있어야지.
확인. 감자 조심.
오른쪽 감자. 용화 사라집니다. 용화 끝났어요.
3패 너무 많아.
한봉쿨 이제 돌았고.
네.
눈?
와, 씨.
그대로 넘기죠.
네, 이거 권능 볼 수도.
아니요. 안 봐요.
안 봐요, 안 봐요.
오케이, 나이스.
굿.
아, 프리드 끊기겠는데?
이거 뭔 조합이냐고요? 이거 그냥 제가 건망하는 건데요.
오합지졸이에요.
조합.
안녕하세요. 아들입니다.
31초 입장.
아, 아파라.
이번에 극딜 가나요, 바로?
예, 극딜 바로 가죠.
네네, 바로 가면 될 것 같아요.
땀
오케이, 오케이, 확인.
예.
한번 빼고 해야 되지 않나?
네, 그럼 차징 중입니다.
저도
아, 프리드 끊겼네.
끊겼다고요, 까비? 아깝네.
아, 맞았다, 씨.
다음 강한리 좋을 겁니다. 준비하세요.
렉이 너무 걸려가지고 지금.
강한리 좋아요.
오케이.
5초 뒤 영화 깔겠습니다. 영화 깔았어요. 극딜 가시나요? 넣고 있죠?
딜 올린 중. 예, 올린 중.
네.
아씨.
일단 쏘겠습니다. 쐈습니다. 메테오 라인 잡을게요.
네, 오케이.
아이씨, 아파.
강한리도 오고 이제 흡입 패턴 곧 올 거예요. 흡입 패턴.
저것도 다 주기가 있어요?
네.
네, 주기 정해져 있습니다.
왼쪽에 발판 있어요.
신기하네.
왼쪽 발판 있습니다.
강화 레이저도 이게 사실 정해져 있고 이거 5번 발판 뚫려요.
왼쪽 발판 있어요.
5번 발판 뚫립니다. 위험해요.
왼쪽 발판 있어요.
강화.
강화 레이저.
뺨, 아씨.
본능 위로 라인 잡을게요.
위로.
라인 잡을게요. 오케이, 흡입 20초.
뺨.
직후 메테오.
뺨 빠졌어요.
뺨.
직후 메테오입니다.
저는 멍멍이 끝나고 극딜 할게요, 아크는.
네. 강화 레이저입니다.
강화.
버블. 그냥 빠졌어요.
아니,
흡입 패턴 곧 와요.
와, 다들 겁만 맛있게 하시네.
2번, 3번이 있습니다.
뺨.
아야, 좀 아픈데. 왼쪽 감자고요. 강화 레이저.
강화. 메테오.
메테오. 곧 흡입 패턴 옵니다. 올 때 됐는데, 바로 오네. 나이스. 좋아.
와, 이게 맞는다고?
대구대구 한 마리 더.
오른쪽, 왜, 제가 어그로인가?
강화 레이저. 2번, 3번 있어야지. 1번 없습니다. 무적기 라인 잡을게요.
중존. 라인 잡고 있어요.
뺨.
감자 안 오죠? 30, 아, 13. 흡입.
파운틴
오른쪽
6번.
넣었어요.
나왔어요.
강화 레이저.
뺨.
메테오.
메테오. 뺨.
감자 오면은 5번, 6번 안전발판 이용하시면 됩니다.
두 마리.
오케이, 두 마리 확인.
뺨.
감자, 오른쪽 감자. 5번, 5번 그 발판. 아, 뭐야. 5번 없구나. 잘못 봤네.
뺨.
이거 오른쪽 못 쓸 것 같은데, 이거.
네, 못 쓸 거예요.
예, 왼쪽 없어요, 아직 발판.
왼쪽.
뺨.
네.
아씨. 이게 맞나?
2번이 있어요. 2번, 4번.
뺄까요, 한번?
아니요, 지금 됐어요.
한번, 오케이.
지금 라인 괜찮아요. 라인 괜찮아요.
지금 들어가죠. 뺨.
오케이, 들어왔어요.
너무 많이 뺐어요. 지금 여유 있어요, 지금.
뺨. <clears throat>
강화리죠?
오.
아이고야.
메테오.
직접 meteor인 것 같아요. 직접 meteor. 흡입.
곧 권능 옵니다.
위로.
위로. 라인 잡을게요.
이번에 극딜 갈게요.
네.
네, 융합 깔았습니다. 어차피 직접 meteor였으니까 바로 극대 가시면 돼요. 요렇게.
오케이.
5번. 흡입. 쌌어요.
왜 안 치냐?
프레이 있나요?
프레이 없나요?
그 프레이 두 번 눌러서 꺼졌어요.
아, 꺼졌어요.
아, 저런.
아, 괜찮아요.
오른쪽 발판 나왔어요.
네.
발판, 발판, 발판 이용하세요.
아,
발판. 강화 레이저.
감자 조심, 감자 조심.
아이고.
아.
라인 잡을게요. 라인 잡을게요.
라인 잡는 중.
흡입.
뺨.
성적 이렇게 안 빠지냐.
뺨.
슬슬 강화 레이저 올 때 됐어요.
강화.
더블.
지금 찍어.
와, 씨.
레이저 오늘 좀 빠꾸가 없는데?
그러게요. 뺨.
<gasps> 아, 타이밍. 아, 잘못 잡았네. 권능 옵니다, 이제.
감자.
권능 곧 와요.
뺨. 무적기.
무적기. 존 잡고 있을게요.
네.
들어간다.
오케이. 아니요. 라인 잡았어요.
예, 빠졌고, 빠졌고, 빠졌고. 빠졌어요.
50, 58. 58 다음 권능.
나이스.
강화 레이저.
뺨. 딱 좋아요.
네, 흡입.
아크 20초 있다 극딜 할게요.
확인.
아마 다음에 강화 레이저 올 수도 있고, 다음 다음에 올 수도 있어요.
더블.
6번.
아 디스펠 끊겼네.
곧 meteor 와요.
오른쪽 발판 나왔어요.
이거 다음에 강화 레이저. 이번에 강화 레이저. 오케이.
오케이.
파운틴 없어요.
다음 흡입 패턴 준비. 흡입 패턴 곧 옵니다.
위로 피하시면 돼요.
존
아 권능 끝나고
20.
잡는 중.
해야겠다.
6번 안전발판.
뺨.
5번 애매해요. 5번 애매해요. 뚫릴 수도 있어요.
어이가 없네.
뚫리네.
감자. 강화. 뺨.
아, 좀 아프다.
와, 씨. 빠꾸 없이 주네.
이대로 일단 라인 잡고, 네, 위로
위로.
위로.
올라가세요. 라인 잡을게요. 라인 잡겠습니다.
확인.
흡입. 52.
아 뭐야.
이번 권능 보고 그 프레이 올릴 수 있죠.
곧 meteor.
비숍.
네, 아마 쿨 돌 거예요.
<clears throat>
3분 쿨 도실 거예요, 아마.
오케이, 확인. 좋아요. 강화 레이저.
더블.
와, 씨.
라인 잡을 수 있어요. 라인 그대로 잡으면 돼요. 흡입.
흡입. 빠졌고.
네.
뺨.
5번 발판 생겼고. 감자 안 오니까 5번 안전발판 이용하시면 돼요.
확인.
저거 애매한데? 그럼 좀 뚫릴 수도 있어요, 이거. 조심해야 돼요. 뚫립니다, 이거.
저 프리드 6stack 라인 혼자서 잡을게요.
오케이. 네. 강화 레이저. 오, 씨, 오, 미친.
헬존.
네, 헬존. 뺨 따고 보고. 대구대구 두 마리 와요.
아, 이게 맞네.
극딜 올릴게요.
네, 라인 잡습니다. 라인 잡고.
오늘도 극딜 미리 올릴게요. 프리드 6stack.
강화리죠?
오케이.
아, 자꾸 꼬이네.
위로.
위로.
감자 옵니다. 아이, 뭐야.
와, 이때 프리드가 꺼진다고?
미친. 아우, 너무 많이 죽었다.
그대로 올릴게요.
네.
아들.
융합 깔았습니다.
확인.
강화리죠?
Meteor.
제가 라인 잡을게요.
확인.
여유롭게 피하시면 됩니다. 어차피 라인 안 맞아요.
와.
라인 절대 안 맞아요. 감자.
야.
5번 없는 걸로 아는데?
와, 씨, 강화 왜 이렇게 아파. 힐 드렸고.
네.
야.
권능 아마 한 번 더 보고 가야겠다, 제가.
오른쪽 나왔어요.
네.
확인.
야, 왜 뺨 안 치니?
뺨. 강화.
강화리죠?
와, 씨.
와.
뺨.
Meteor. 직접 meteor요. 직접 meteor. 대구대구 끝날 때쯤에 아마 권능 올 겁니다. 위로.
위로.
왜 일로 안 오냐? <laughs>
38. 오케이, 그대로 라인 유지. 네, 좋습니다.
뺨.
강화리죠?
뺨.
여기서 마무리 가죠.
Meteor.
4번 뚫리고요. 강화리죠. 다음에 옵니다. 흡입.
아, 뭐야. 아, 좀만 살릴게요.
네네.
천천히, 천천히 말하시면 돼요.
네.
그대로 마무리.
여기서 마무리할 테니 천천히 물러나세요.
네. 버프 리필.
나이스.
스펠 버프 걸었나?
좋습니다.
몸 색깔 확인하시고.
네.
<clears throat>
스무스하네요.
좋습니다.
아우, 시작부터 슬로우로.
38장.
아, 슬로우 진짜 개오바야.
아, 너무해.
전 들어가질 못하고 있는데 지금.
<laughs>
아, 제발 렉 좀 그만.
아직도 또 있나요?
아, 이제 풀렸어요. 렉 멈춰.
오케이. 양호. <laughs>
은월 이거 3분 극딜 올릴게요. 이거 권능 끝나고.
네.
네, 저도 권능 보고 극딜 할게요.
아들은 권능 보고 한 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확인.
그럼 그냥, 아, 아니다. 그냥 따로 돌리는 게 낫겠다.
하나 따로 돌리죠.
따로 돌리죠.
예, 따로 돌릴게요.
자유극딜 갑시다.
한 턴 더 쐈어요.
아크는 다음 극딜 때 할게요. 아니 다음 권능 때.
오케이. 아들도 다음 극딜.
권능.
양심 뒤졌네, 콩알 진짜.
아, 진짜. 놀래라. 오, 죽을 뻔했다. 권능. 극딜 갑니다.
확인.
쐈습니다. 권능이요.
오늘 다음 2분이요.
네.
와.
팬텀 10초 뒤 극딜.
네.
쐈어요.
<clears throat> 아들은 다음 권능 극딜 올리겠습니다.
네.
오늘 다음 3분이요.
대논도 다음 권능에 극딜 갑니다.
아크는 1분 있다가 할게.
아들 극딜 중. 뭐지? 이 캐릭 spec up 했나? 왜 이렇게 세졌지?
레벨?
아니, 저번에 했을 때 70으로 했는데?
극딜 갈게요. 쐈습니다.
아크 극딜이요. 하얀색이 너무 많네. 피가 아.
팬텀 극딜이요.
저 쪼끔만 누워 있을게요.
와우, 씨.
네.
오, 리레 키기 전에 죽어서 다행이다.
은월 2분 올릴게요.
네.
아들 다음 겁니다.
마지막 가나요?
네, 거의 끝났네요, 이제.
네. 실드 깎아드리겠습니다. 오케이, 마무리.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